이번 수업은 자랑 만들기 7 알록달록 놀이터입니다. 준비해야 될 교재는요, 알록달록 놀이터 오리기 종이, 알록달록 놀이터 EVA 배경판, 그리고 가위, 투명 테이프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알록달록 놀이터 만들기 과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clears throat> 먼저 완성된 이미지를 한번 보여드리고 설명하면 이해가 빠를 거예요. 이게 완성된 이미지예요. 이 검은색 판이 이 sticky한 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려진 여러가지 띠와 모양들은 여기에서 오린 것들이에요. 자, 이렇게 잘 보시면, 완성된 걸 잘 보시면 길다란 띠들이 이렇게 말려 있거나 또는 계단 형태로 이렇게 접혀 있거나 또는 길다란 막대가 두 개 이상 이렇게 붙여져 있거나 뭐 이런 게 보이고요. 또 하나는 길다란 띠를 이렇게 주변을 오려서 오린 다음에 이렇게 꽃 모양으로 이렇게 펼쳐서 구부렸죠. 이렇게 구부리는 종이 조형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이렇게 동그란 원을 원추 형태로 이렇게 잘 말아서 모양을 만든 것도 있고, 또 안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이거는 좌우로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좌우로 접어서 이런 모양으로 마치 지네 모양으로 이렇게 만든 것도 있고요. 그래서 종이 공작 또는 종이를 접거나 구부리는 어떤 그 방법을 먼저 배우고, 그리고 나서 자기가 배운 그 종이 공작 방법을 활용해서 이렇게 알록달록한 그런 놀이터를 꾸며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금방 아실 거예요. 자, 한번 순서대로 한번 진행을 해볼까요? 먼저 sticky한 이 판인데요. 이 판은 요 껍질 이렇게 벗기면 스티커처럼 끈적이는 면이 나와요. 이 면에 이제 붙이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미리 떼어놔도 좋고 나중에 떼어도 좋아요. 일단 나중에 제가 떼어볼게요. 이 색종이를 먼저 여기 보면 검은색 실선들이 있죠. 검은색 실선들을 다 오려주는 거예요. 작은 모양을 오리는 가장 쉬운 방법 또는 좋은 방법은 먼저 이 커다란 종이판을 몇 개의 덩어리로 묶어서 오려주는 거죠. 그래서 몇 개의 조각으로 먼저 오려주고, 그래야 작은 조각을 좀 오리기가 좋거든요. 몇 개의 조각을 먼저 오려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조각으로 오려주고, 그리고 나서 오리기 좋은 크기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씩 오리는 거예요. 그래서 색종이를 오려서 만들기 준비를 하는 거죠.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실선이 여기에도 있죠. 이것도 이 실선만큼만 이렇게 오려주세요. 이거는 나중에 구부리거나 접거나 하기 좋게 그렇게 활용하는 그런 종이 띠겠죠. 이렇게 오려주고, 여기 있는 이 노란색 띠도 마찬가지죠. 오린 다음에 여기 또 이 검은색 실선을 하나씩 다 오려줘야겠죠. 이런 긴 막대 띠는 그냥 이렇게 오리셔서 준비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둥근 것도 한번 오려볼게요. 둥근 것도 실선대로, 검은색 실선대로 오려서 준비해 주세요. 자, 이와 같이 커다랗게 이렇게 세 가지 종류죠. 긴 막대와 둥근 거, 그리고 여기에 칼집을 내는 거, 그런 것까지 해서 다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자, 알록달록 놀이터 색종이는 이렇게 잘 오렸어요. 세 가지로 나눠보면 긴 막대, 둥근 모양, 그리고 막대에 칼집을 낸 모양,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이렇게 놓았고요. 그 다음에 배경 바닥판도 껍질을 벗길게요. 껍질을 벗기면 끈적끈적한 면이 나오죠. 이렇게 오린 다음에는 우리 친구들한테 종이를 다양하게 접는 방법을 하나씩 하나씩 가르쳐 주면서 아이들이 하나씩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해요. 얘를 둥근 모양으로 한번 말아볼게요. 그렇게 말기 좋은 방법은 이렇게 딱풀 있죠. 딱풀에 이런 둥근 면을 이용해서 잡고 이렇게 돌아서 말리면, 이렇게 말아주면 이렇게 둥근 모양이 돼요. 이렇게 둥근 모양도 활용할 수 있겠죠. 띠로. 그리고 또 다른 방법, 또 하는 방법은 접는 거예요. 자, 이렇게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이렇게 접어주면 계단 모양의 띠가 나와요. 접어주고 접어주고 이렇게 한쪽으로 접고 또 이렇게 반대쪽으로 접고 하는 요 접기 방법, 이 접기 방법도 놀이터를 꾸밀 때 활용할 수 있도록 먼저 이렇게 띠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한테 이거 하나씩 지도를 잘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펼치면 계단 모양이 나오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좋아하는 막대 두 개를 고른 다음에 이렇게 이어져 보는 거예요. 길다랗게 더 길어지게. 이렇게 겹쳐서 이어도 좋고 반탁에 이어도 좋고. 자, 투명 테이프를 활용해서 이렇게 두 개를 이어서 붙여줘요. 앞뒤로 붙여주면 더 튼튼하게 붙겠죠. 이렇게 앞뒤로 붙여서 길다란 막대도 만들어 보고, 그리고 이 동그란 이거는 원추를 만드는 건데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말아서 두 선이 만나도록 하면 동그란 원추가 돼요. 두 선이 만나도록 또 투명 테이프로 잘 붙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붙여주면 원추가 돼요. 요 칼집을 낸 막대는 이거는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한쪽은 안쪽으로 접고 한쪽은 바깥쪽으로 접고 이렇게 엇갈려서 접어줘요. 접는 방법은, 이 막대를 가지고 접는 방법은 다른 방법이 있으면 또 다른 방법대로 응용해서 알려주면 돼요. 일단 기본적인 접는 방법만 선생님들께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접으면, 지그재그로 접으면 이런 막대도 완성할 수 있겠죠. 그리고 <clears throat> 요 막대는 이렇게 만나도록 둥글게 접어 볼게요. 둥글게 접은 다음에 테이프로 붙여요. 앞뒤로 튼튼하게 붙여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낱개낱개를 이렇게 펼치면 예쁜 모양, 꽃 모양처럼 이렇게 펼칠 수가 있어요. 자, 이런 모양도 활용해보고, 자, 이렇게 종이 막대를 이용해서 접는 방법을 이해했다면, 그러면 요 검은색 판에 이 조각들을 붙여가면서 여기를 구성하는 거예요. 이럴 때 놀이터가 되도록, 또는 놀이터를 생각하면서 재밌는 놀이기구들을 이 공간에 붙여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다양한 색과 또 다양한 모양들을 활용해서 예쁜 놀이터를 만들어요. 이렇게 붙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세워서 붙일 수도 있는데, 세워서 붙일 때는 끝부분을 살짝 이렇게 접어주면 <clears throat> 붙여지는 면이 좀 생기죠. 붙여지는 면들이 이렇게 생겼을 때 더 안정적으로 이렇게 고정이 되죠. 이렇게 둥근 모양의 미끄럼틀도 만들어지고요. 또 이렇게 붙이면 미끄럼틀에 또 계단도 만들어져요. 그래서 중간에 테이프를 활용해서 이렇게 붙여줄 수도 있겠죠. 그러면 계단으로 똥똥똥똥 올라갔다가 미끄럼틀로 슉 내려올 수도 있어요. 재밌는 놀이기구가 되죠. 또 기차길처럼 이런 모양도 이렇게 붙여줘서 이 길을 따라서 이렇게 뛰어가는 놀이기구도 재밌게 꾸며줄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이 막대와 이 종이 모양들을 활용해서 재미있는 나만의 놀이터를 꾸며보는 수업이에요. 자, 우리 아이들 재밌게 놀이터를 만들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세요. 이거는 또 이쪽에다 붙여볼게요. 내 방식대로 얼마든지 자유롭게 꾸밀 수 있어요. 여기 끝을 이렇게 접어서 붙이는 자리를 만들어줘요. 그러면 또 이쪽으로 올라갔다가 이쪽으로 슉 미끄러질 수도 있죠. 자, 오늘 놀이터 만들기 수업에 대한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